안녕하세요. 목단아씨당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띠별로 색상을 비유해서 재밌고 가볍게 또 이해하기 쉽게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많이 궁금해하시는 네 가지는 건강, 재물, 관직, 관직은 관운이죠. 그리고 대인관계라고 생각되는데요. 그 네 가지를 색깔로 비유해서 하나하나 말씀드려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번에는 이제 원숭이띠하고 닭띠를 말씀을 드리는데, 원숭이띠하고 닭띠는 제가 생각하는 색상은 백색이라고 해요. 백색은 하얀 색깔, 딱 한 가지 색상을 갖고 얘기를 하는데, 원숭이띠하고 닭띠한테 건강의 색깔은 무엇이냐 하면은 황색깔이에요. 황색은 말 그대로 금색도 되고 갈색도 되고 노란 색깔도 첨가가 될 거예요. 건강을 생각하면 거의 대부분 음식이라든지 이런 걸로 좀 보충을 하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황색을 띠는 이제 곡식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괜찮지만은 뭐 도라지 같은 것도 괜찮고요. 그리고 또 영지 같은 것도 브라운 색깔을 띠잖아요. 몸이 원기가 조금 처진다, 좀 회복을 하려고 했을 때 내가 어떤 음식을 해야 되나 먹어야 되나 했을 때 원숭이띠하고 닭띠들은 좀 브라운 계열이나 노란 계열에 맞는 음식으로 보충을 해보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 물건 같은 경우도 내가 몸이 너무 쇠하고 안 좋을 때 잠자리에 붉은색이나 황색이나 금색이나 말 그대로 진짜 뭐 액세서리를 끼시는 걸로 보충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닭띠하고 원숭이띠한테 재물 색깔은 무엇이냐 하면은요, 청색이에요. 청색은 녹색이나 푸른 색깔, 연두색 같은 색깔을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재물을 생각하다 보면 거의 지갑이 많이 떠올라요. 카드 지갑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재물 지갑이라고 해서 저희가 항상 들고 다니는 게 있잖아요. 요즘 많이 간추려졌다 하더라도 그래도 지갑은 항상 무슨 색을 살까를 고민하게 되죠. 그래서 그런 색상을 좀 착용을 해보세요 라고 말씀을 드린 게, 녹색이라든지 청색 색깔을 지갑으로 선택을 하신다든지, 아니면은 뭐 겉색깔은 다른데 안의 색깔이 그런 색깔을 갖는다든지 그것도 괜찮고요. 금고를 가지신 분도 금고 색깔을 그렇게 가지셔도 되고, 또 금고 안에다가 좀 이제 녹색이든 그런 색상을 조금 채워 넣으신다든지 그런 것도 괜찮아요. 그리고 잘 보여야 되는 분들이 있거나 거래처에 가져가셔야 되거나 이럴 때는 유독히 푸른 나무를 선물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내 사무실에 그런 거를 비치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그럴 때 이제 녹색의 기운을 가진 서류 가방이 됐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좀 색깔을 좀 적용해 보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원숭이띠하고 이제 닭띠한테 관운의 색상은 적색이에요. 적색이라 하면 빨간 색깔, 붉은 계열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직장이나 관직 이런 부분을 생각을 하다 보니까 거의 대부분 이제 취준생님들 아니면 이제 뭐 직업을 다시 이전을 하시던지 이렇게 바꾸실 때 면접을 앞당겨 있을 때 그럴 때 옷을 약간 붉은 계열을 이제 좀 착용을 해주신다든지, 아니면 뭐 구두가 됐던 액세서리가 됐던 드는 가방이 됐던 아니면 작은 브로치가 됐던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핀이 됐던 이런 거를 조금 활용을 해서 이제 면접관한테 좀 가서 할 때 좀 그 기운이 관직에 걸맞는 색상이다 라고 하니 그 색상을 조금 활용해 보세요 라고 말씀을 드려보는 거고요. 원숭이띠하고 닭띠한테 이제 한 가지 남은 색상은 대인관계에 대한 색상인데, 대인관계에 맞는 색상은 흑색이에요. 흑색은 말 그대로 검정색이죠. 상대하고 대인관계가 집안에서부터 풀리지 않는 대인관계가 있어요. 뭐 흑맥주가 됐든 그걸 먹으면서 서로 이렇게 뭐 풀어나간다든지, 아니면 검정색에 선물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풀어나가는 것도 좋고, 또 이날은 내가 친구하고 자꾸 좀 안 맞고 틀어지는 것 같아, 그럼 검정색 옷이라든지 액세서리라든지 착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남은 한 가지 색상은 이제 제가 원숭이띠하고 닭띠를 얘기한 백색이 하나 남았잖아요. 백색의 성질은 말 그대로 하얀색이다 보니까 흰색은 청정결백하고 뭐 이런 거를 많이 떠올릴 수 있는데, 백색은 그런 의미도 분명히 있지만 순수함을 많이 내재되고 있어서 거의 대부분 좀 의리가 많다고 보는 거고, 의리를 중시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상대가 변심이 없으면은 우두커니 그 자리를 지킨다는 부분이 있고, 은근히 날카로운 부분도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 하는 말은 정말 투명하고 정직하게 내뱉는 말이나 자신도 모르게 상대한테 말로써 좀 상처를 줄 수 있는 약간 무뚝뚝함이나 날카로운 부분이 있을 수 있다. 그런 부분도 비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볼게요. 제가 이 영상을 이제 찍어보는 이유는 조금 부족한 운이다 싶은 생각들이 있으실 거잖아요. 아, 나는 왜 이게 조금 부족한 것 같고 이게 조금 안 되는 것 같고 이런 생각을 하실 때 색깔도 조금 대비를 해서 나한테 부족한 부분을 조금 활용해서 채워보시라고 제가 한번 정리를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이렇게 지켜봐 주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게끔 많이 노력하고 있으니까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무더위가 지나가고 제법 아침 저녁으로는 이제 쌀쌀한 기운도 들어오더라고요. 이럴 때 특히 감기가 많이 걸리세요. 낮에 덥다고 너무 얇게 입고 나가셔서 들어오는 저녁길에 이렇게 또 감기가 걸리실 수 있으니까 더 몸 챙기는 한 주가 되시고 한 달이 되셔서 이제 곧 있을 이제 추석 맞이도 준비 잘 하시기를 바랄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